일정량을 담거나 투입하는 정량토출기. 과거에는 컴프레셔와 같은 공기 압축 방식을 사용해 습도나 공기에 많은 영향을 받았다. 오늘 만나볼 업체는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고 적은 양도 정량적으로 토출할 수 있는 기계를 개발했다고 하는데 지금 바로 만나보자.
저울 시스템 없이 이송해가지고 분말을 토출해 줄 수 있는 장치뿐만 아니라 액체 토출기, 이액형 토출기를 간단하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정량, 정밀, 정확. 새로운 토출기의 등장. 토출기 전문업체 박종환 대표. 제작진이 찾아간 곳은 경기도 광명시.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오늘 촬영 오신다 그래서 준비 중이에요. 시원한 거 좀 사올래?
선뜻 카드를 내미시는 대표님. 갑자기 시원한 것은 왜 찾으실까요?
담당자님, 뭐 사가지고 오셨어요?
아, 이거 음료수 사왔어요.
아, 저희 주시라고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저희 음료수로 칵테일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칵테일을 만드신다고요? 음료수를 담은 4잔의 비커에 긴 호스가 연결돼 있는데 아무리 봐도 실험 장비처럼 보이는 이 기계로 어떻게 칵테일을 만드신다는 거죠?
칵테일 아시죠? 칵테일에는 한 4가지 성분이 들어가잖아요. 이 다채널 토출기를 이용해서 퍼센트별로 토출해서 가지고 쉽게 버튼만 누르면 할 수 있는 거, 그런 장비입니다.
업체는 보다 효율적으로 성분을 토출하기 위해 여러 종류의 액체를 일정량만큼 이송할 수 있는 다채널 정량 토출기를 개발하였고 최대 16개의 채널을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다고 한다.
담당자님, 그러면은 이게 기존 거하고는 도대체 뭐가 다른 거예요?
아, 기존 거 같은 경우에는 종이 매뉴얼을 보면서 일일이 요 버튼을 이제 조작을 이제 각자 해야 되는 이제 번거로움이 있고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터치 키패드를 장착을 해가지고 1번부터 4번까지 이제 각각의 이제 패널대로 이제 터치만 이렇게 직관적으로 해서.
이송이 필요한 토출기의 채널에 원하는 용량을 입력하면 액체가 이송하는 시스템. 몇 번의 터치만으로도 여러 채널을 동시에 토출할 수 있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을 갖고 있다.
대표님, 이건 또 뭔가요?
아, 네, 이거는 에폭시 토출기, 이액형 토출기라고 그래요. 본드를 섞어서 쓰면은 굳어버리잖아요. 섞으면서 동시에 토출해주는 장치. 그러면은 굳을 일이 없겠죠.
두 가지 성분을 섞어 만드는 이액형의 경우 성분을 섞는 과정에서 정확한 양을 넣기 어렵고 흘리는 경우가 많아 힘든 점이 많다고 하는데, 업체는 필요한 성분을 섞으면서 일정량을 바로 토출할 수 있는 이액형 토출기를 개발하여 기존의 문제점을 해결하였다.
다음번에는 저희가 주력 제품으로 이제 지금 출시된 게 있어요. 그 제품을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이게 파우더 디스펜서인데요. 파우더를 저울 없이 정량적으로 토출해 줄 수 있는 장비예요.
파우더 펌프의 경우 적은 분말가루를 일정량으로 토출할 수 있는 기기가 없어 매번 수작업으로 계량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이들이 개발한 제품 덕분에 적은 양도 편리하게 토출할 수 있게 되었다.
피디님, 아까 재현성 테스트 해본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거 한번 해보시죠. 보여드릴게요.
측정값이 일정한지 파악할 수 있는 재현성 실험 결과 파우더 펌프에 들어있는 가루가 정확하게 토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대표님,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 너무 궁금해서 그러는데.
궁금하시죠? 자, 이거는 파우더를 분취하는 장비예요. 밀가루 푸대 있잖아요. 구멍만 뚫어서 딱 집어넣고 돌리면은 여기 나오는 거죠. 근데 이게 그것만 쓰느냐? 액체 파우더 다 쓸 수 있는 장비예요.
이들이 개발한 정량 토출기는 필요에 따라 모든 산업군에 적용될 수 있는데, 액체 토출기는 진단시약, 화장품 등 많은 문의를 받고 있다고 한다. 어떤 환경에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토출기를 개발하여 꾸준히 성장 중인 시장에 새로운 획을 그은 이들. 이들은 과연 어떤 계획을 갖고 있을까?
자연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조치, 세제류의 그 쓰레기를 줄이자 해가지고 리필 장치를 집단 그 거주 지역에 설치를 해서 쓰레기가 안 나오도록 리필해가는 시스템, 이런 사업을 앞으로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할 예정입니다.
피디님, 저희가 연구 개발하고 있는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다음에 제가 전화할 때 꼭 한 번 더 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기술 개발에 대한 뜨거운 집념으로 신제품 개발에 성공한 오늘의 업체. 오늘보다 내일이 더욱 기대되는 이들의 미래를 극찬 기업이 응원하겠습니다.